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도 또 한 주가 또 후다닥 후다닥 아, 눈 깜짝하는 사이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나이 먹으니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는지 모르겠다. 자, 오늘 종합지수 올라줬어요. 이천삼백팔십구. 자, 지금 반등 나와줬고요. 아직 이천사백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코스닥도 좀 반등해줬고요. 아, 그래도 칠백 포인트 안 끼고 좀 반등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 기관들이 좀 사줬네요. 좀 특히 기관들이 사천억 정도 매수해주면서 자, 장 증시 좀 상승을 좀 이끌어준 모습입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이 고객 예탁금이, 야, 이거 줄, 줄, 줄어들고 있네 계속. <laughs> 지금 한 오십조 가까이 좀 올라가는 거 싶더니 다시 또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이라는 게 주식을 사겠다고 지금 맡기는 금액인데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좀 빨리 늘어나야 되는데 그만큼 주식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주식 방송을 하고 있지만 에, 워낙에, 워낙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저희 방송까지, 예, <laughs> 시청자가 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종합지수 차트 좀 볼까요? 자, 이번 주 안 좋습니다. 지난주부터 안 좋네요. 특히 이번 주 월요일 날, 자, 제가 아무래도 이번 주 증시 분위기가 조금 안 좋다. 예, 약간, 약간 좀 관망하는 게 좋겠다라 했는데, 실제로 이번 주에 오 일 연속 지금 전제 약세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오늘, 오늘 조금, 조금 좀 반등 나와줬네요. 아직은 이제, 아, 이거 떨어지고 있네. 이 고점을 찍고, 이제 고점을 지금 찍고, 이 돌파를 못하고 있죠. 이천오백을 돌파를 못하고 다시 밀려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니까. 근데 이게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것 같지는 않고요. 요 부분에서 좀 움직이다가 미국 증시가 특, 특별한, 특별한 악재가 나오지 않으면, 않으면 여기서 좀 움직이다가 다시 이렇게 좀 재차 상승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참하게 뭐 이천삼백 깨고 뭐 이천이백까지 무너질 일은 조금, 에, 확률은 좀 적지 않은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약간은 뭐 일단 관망 분위기, 관망 분위기로 좀 대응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다만 자, 오늘 종목별로 보니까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특히 네이버, 카카오, 이거 웬일이니? 오늘 아주 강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 오 퍼센트대 올라줬다. 야, 십구만 오천 원이야. <laughs> 자, 조만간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 제이피모건, 자, 외국계에서, 외국계 증권사에서 십만 주 정도 매수를 해주면서, 자, 백만 주 거래량에 십만 주를 외국인들이 매수해주면서 쫙쫙 끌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요거 이제 플랫폼 기업 요 정도면 확실히 지금 바닥 나왔다. 요 정도 이제 바닥 나왔다. 오히려 지금 바닥이 아니라 이 고점을 이제 뚫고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제 고점을 뚫고 올라가느냐 마느냐의 좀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밑으로 아래 여기 박스권인데 박스권 주가가 상단에 올라가 있죠. 그래서 박스권 주가가 상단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이제는 이 하단으로 가는 게 아니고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올라가느냐, 다음 주에 자, 여기 돌파해서 올라가느냐가 일단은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면서 특히 오, 오늘 보니까 외국인 어우, 좋아. 투신권에서도 십만 사줬네. 자, 외국인 십삼만 주 정도 사줬고요. 자, 기관이 무려 이십삼만 주. 야, 이거 네이버 간다. 이거 네이버 가. 이거 네이버. 이거, 이거는 만약에 네이버 혹시 떨어지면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것이고, 네이버는 좀 길게 보면 간다라고 좀 판단을 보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무조건 사야 되는 것이고, 자, 보유한 사람은 절대로 매도하지 말고 끝까지 버텨보자. 자, 카카오. 자, 오만 팔천백 원. 이것도 다시 육만 원 돌파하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 골드만삭스에서 십육만 주, 외국계에서 이십팔만 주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도 많이 매수해주고 있네. 오, 이거 괜찮은데? 자, 네이버 지금 플랫폼 기업들이 그동안 굉장히 죽을 쓰고 있어서 여기가 바닥이냐 아니냐 싶었는데, 자, 이제 바닥은 이제 끝난 거야. 바닥은 이제 확인된 거고, 이 정도면 제 생각에는 이제 바닥 확인된 거고, 예, 여기 이제 바닥 확인된 거고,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물론 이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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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겁니다. 급하게 올라가진 않고 천천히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여기 다 <laughs> 개인들 물량이야. 이거 개인들 매물 다 받아줘야 돼. 그러려면 자, 실적이 나와줘야겠죠. 실적이 나와줘야 되고, 어, 기업 경제 자체도, 경제, 경제 자체도 좀 돌아줘야, 또 돌아줘야 올라가죠. 자, 그래서 지금은 플랫폼을 봐야 된다. 플랫폼 기업 네이버, 카카오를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이고, 물린 사람은 매도 금지. 자, 자, 신규 매수자들은 분할 매수 좀 가능해 보인다. 난 길게 보면 저는 갈 것 같아요. 예, 내년도에는 네이버, 카카오, 특히 어제 레포트, 리포트를 하나 소, 소개드렸죠. 카카오 상승 여력 사십 퍼센트 정도 있다. 팔만 원, 내년에 팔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자, 오만 팔천 원인데 현재 팔만 원이면 여기죠. 예, 여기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증시가 경험상 이렇게 폭락을 하죠. 우리가 증시 경험을, 경험을 제가 좀 경험해 보면, 자, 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경험상, 예, 이렇게 좀 빠졌죠. 예, 급등했다가 지금 이 년 동안 빠졌거든요. 거의, 그리고 악재 나올 거 다 나왔잖아. 어, 악재 나올 거 다 나왔고, 뭐, 금리 인상 한 번 더 남았다라고 하고 있는데, 뭐, 그것만 견뎌낸다 그러면 더 이상 나올 악재는 없죠. 내년도 경기 침체되는 거는 맞아요. 내년도 경기 침체되고 물가 많이 오르고 돈 없으면 진짜 죽기, 어, 살기 어려운 거 맞는데, 자, 주가는 어떻게 돼요? 자, 선행을 하죠. 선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죽었다. 아이고, 나 죽겠다. 나 죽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거기서 바닥 찍고 올라갑니다. 그렇죠? <laughs> 한강에 투신, 이, 이런 얘기 있죠. 이거 주식 경험에 아주 유명, 유명한 얘기지 않습니까? 어, 증시 객장에 어부, 농부, 애엄, 애어분 엄마까지 등장하면 거기가 꼭지다라고 했는데, 자, 맞죠? 여기, 여기 부분에 진짜 뭐, 엠지 세대라든가 뭐, 너도 나도 여기 주식, 주식, 주식 할 때 꼭지 찍고 내려가. 그쵸? 예. 여기서 증권사들이 삼천육백, 뭐 사천 포인트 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어부농부까지 등장하자마자 지금 저, 어, 어김없이 꼭지 찍고 내려가고 있고요. 자, 지금 뭐 한강물 지금, 예, 한강에 뛰어든다, 다들 이제 주식 안 한다, 고객 네탁금 들고 있죠. 다시는 주식 쳐다보나 봐라. 이런 사람들이 점점점 많이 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때 바닥 찍고 올라갑니다. 한강에 투신한 사람들이 주식 때문에 한강에 투신했다. <laughs> 이런 사람들 주식 때문에 이혼했어요. 어, 절망스럽습니다. 예, 신문기사에 이혼했, 주식 때문에 이혼했어요. 한강에, 한강이 어른거려. 이런 기사 나오면 거기 바닥 찍고 올라가. 아, 희한하죠. 고객 예탁금 지금 최대로, 최저로 주-, 줄어들고 있는데, 자, 이제 거의 이제 바닥 나온 게 아니냐. <laughs> 바닥 나온 게 주식 경험대로, 주식 경험대로 따지면, 어, 이제 바닥 나오고 올라가는 시점이 아닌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다 죽었다라고 했을 때 스물, 스물, 스물 올라가죠. 스물, 스물, 스물 올라가고, 어, 어, 어? 이만큼 올라왔나? 라고 했을 때 좀 더 올라가요. 어, 이제 해야 되나? 할 때 조금 더 올라가죠. 야, 이제, 야, 한번 해볼까? 할 때 조금 더 올라가고, 야, 너도 나도 몰릴 때 더 올라가죠. 그리고, 어, 어부동부 등장할 때 고점 찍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 어? 올라가고 있네? 어? 다 떠나고 있는 상황에서 바닥 찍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지금 다 떠나고 있는 상황에서 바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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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제 생각에는 경험상, 아, 여기가 바닥이다. 지금 바닥 다지는 과정이다. 물론 이제 올라가려면 뭐 일 년, 이 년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 같은 급, 급상승은 안, V자 반등은 안 나오겠지만 일 년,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이야말로 절호의 매수 기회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개별 종목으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종목을 내년에 꼭 공부 좀 해갖고 잘 찾아보면 분명히 내년에 여러분도 손실 난 거 많을 수 있고 노후 자금도 벌 수 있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 특히 저는 이게 거의 이제 바닥에 온 게 아닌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고, 특히 이 부분에서 자, 지금 이차전지가 오늘 죽어가고 있거든요. 에이스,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와 그리고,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가 다 죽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자, 네, 플랫폼 기업이 올라간다? 아, 이거는 충분히 바닥 나와서 시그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차전지 무너지고 있죠? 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차전지는 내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올라가고, 자, 지금 무너지고 있죠? 올라갔다 한참 올라갔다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끝났다고 하면 안 돼. 이제는 봐야죠. 자, 이제는 봐야죠. 그쵸? 엘지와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여기 쭉 뽑아놨죠? 자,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예, 이렇게 쭉 있습니다. 다 내려가고 있어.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포스코케미칼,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다 내려가고 있죠. 자, 이제 좀 봐야 됩니다. 좀 더 내려와야 돼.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리면, 어, 이차전지도 조금 바닥 찍고 올라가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나 카카오도 그렇잖아요. 네이버도 지금 카카오도 보면 뭐 오만 원 깨지고 내려가고, 야, 여기 던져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럴 때 좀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고, 저 네이버도 이제 죽었다 죽었다 싶었는데, 그쵸? 예, 십육만 원 찍고 지금 현재 십구만 오천 원까지 이제 곧 이십만 원 돌파. 박스권, 그쵸? 박스권 상단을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뭐 단기간의 시세를 보면은 거는 말고 좀 길게 본다 그러면 분명히 네이버 카카오는 올라갈 가능성이 제 경험상 칠십 퍼센트 이상 됐다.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 아니냐. 느낌상 그렇습니다. 느낌상. <laughs> 느낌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한번 보죠. 내년에 한번 정말 네이버 카카오가 정말 팔만 원 가는지, 네이버가 지금 뭐 이십오만 원 가는지 한번 내년에 한번 우리가 죽지 않고 살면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전에, 아, 그 전에 우리가 먼저 빨리빨리 다른 종목으로 돈을 좀 벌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네이버 카카오 들고 계신 분들은 가져가시고, 반도체는 조금 더 기다려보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 야, 이것도 근데 거의 다 빠졌다. 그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실적 악화라는 악재 뉴스가 상당히 나와주면서 급락했죠. 쭉 빠졌는데, 자, 오늘 좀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빠진 거 아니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직은 여기가 확실히 바닥인지 좀 모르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다음 주까지 좀 보-, 확인하고 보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차전지는 요거 다음 주까지만 또 밀리면 아, 또 한번 바닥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차전지도 우리가 못 잡은 사람들은 한번 노려보자. 못 잡은 사람은 한번 노려보자 라고 좀 보, 보면 좋을 것 같고, 자동차 관련 종목들 현대차, 기아는 아, 요건 모르겠어. 아, 이거는 지금 차트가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밑바닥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저점 바닥 찍을지 아닐지는 조금만 더 보자. 이것도 다음 주, 그러니까 반도체, 자동차 이건 다음 주 보면 되겠고, 아, 오늘 플랫폼 기업들 네이버, 카카오 올라가는 게 심상치 않다. 요거는 확실히 내년도에 좀 상승할 가능성이 팔만 원까지 갈지 어찌, 어, 뭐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상승할 확률이 지금 가격보다 상승할 확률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뭐 칠십, 팔십 퍼센트 되는 게 아닌가 지금 보고 있어요. 경험상. <laughs> 뭐, 뭐, 경험이니까, 경험이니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 어쨌거나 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 리포트들이 계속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그동안 이제 부정적인 리포트들이 많이 나와줬죠. 근데 최근 들어서 가끔 긍정적인 리포트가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워낙에 많이 싸졌다, 워낙에 많이 빠졌다라는, 에, 거기에 대해, 거기서 이제 찍고, 에, 거기서 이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리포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된다. 특히 네이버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이버가 오늘도 많이 올라주고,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는 게 네이버가 카카오보다도 실적 면에서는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같이 움직였지만 실적 면에서는 네이버 쪽을 더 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보-, 아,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뭐 다음 주에 아, 주, 이제, 이제 십이월도 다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돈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다. 로또! <laughs> 자, 이번 주에 여러분들 모두 로또, 로또 가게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에, 할 수 없어. <laughs> 지금 <laughs> 로또라도 사봐. 아, 한 십억 정도 세금 빼고 당첨되면 한 십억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거 노리고, 에, 한번 어, 한번 로또 가게로 한번 달려가 보십시오. 예, 잘하면 월요일날 우리 안 봐도 돼. <laughs> 농협 본사 가서 일 등 당첨금 찾-, 찾아가면 되니까 월요일날 우리 안 봐도 되겠고, 로또 일 등이 당첨이 안 되면 자 월요일날 또 봐야지 뭐 어떡하겠어. <laughs> 아, 가만있어 봐. 우리 방송 재미없다고 또 다른 데 가나? 우리 방송 지금 조회수가 한 삼백 정도로 지금, 아, 고정이 되고 있는데, 야, 지금 다른 내가 지금 다른 주식 유튜버들 한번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아, 뭐 구독자가 지금 저희가 이천 명이 안 돼요. 이천 명이 안 되고 있는데, 몇 달 했는데 이천 명이 안 되고 있는데, 다른 데 보니까 뭐 만, 이만, 뭐 한 오천, 육천 뭐 이렇게 구독자 되고, 조회수도 뭐 저희 천, 이천, 삼천씩 나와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몇 천씩 나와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영을 안 하는, 운영을 안 하는, 어, 주식 유튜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거 사실 <laughs> 매일 찍어서 올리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올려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저희도 지금 아, 이게 지금 뭐 수익 구조가 되고 뭐 유, 어, 좀 된다 그러면 저희가 좀 꾸며갖고 좀 사람들 좀 해, 써갖고 꾸며갖고 이렇게 좀 해야 할 텐데, 그런 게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저희도 십 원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방-, 광고도 안 붙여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하, 이게 매일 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 <laughs> 그냥 그런 사람들도 지금 그만두고 있거든요. 아, 보니까 조회수 뭐 몇만 정도 나오는 거, 어, 그 구독자 몇만이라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사실 이게 어, 찍고 편집하고 이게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저희도 조금 되면 여-, 사정이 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해볼 텐데, 뭐 여러분들 의견 주신 것처럼 다른 사이트 참조해서 좀 해볼 만한데, 혼자 지금 제가 전원 매매를 하고 장중에 전원 매매를 하고 나서 트는 거기 때문에, 아, 하여튼 좀 아쉬, 뭐 자세한 것도 얘기 못 하고 있어요. 뉴스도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려면 제가 읽어보고 어떤 내용인지 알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주는 건데, <laughs> 제가 장중에 종목 보기 바빠. 지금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뭐가 하네. 지금 내, 내가 보는 종목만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니까 다른 건 몰라. <laughs> 그것만 보다 보니까, 어, 자세한 내용은 모릅니다. 바른경제티비 있을 때는 제가 여러 가지를 이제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칠판 강의도 이렇게 해드리고 그랬는데, <laughs> 지금은 제가 내가 지금 몇 종목 지금 아침부터 그 종목만 호가창만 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호가창만 보고 있는데 지금 다른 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laughs> 장중에 보면. 아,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뭐, 아, 아쉬운 대로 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뭐 그냥 뭐 하려면 하고 안 하면 그만두는 거죠 뭐. 자, 오늘 좀 내일 좀 월요일 지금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게 롯데관광개발 요 종목들 좀 보고 있고요. 오늘 기관들이 상당히 좀 많이 매-, 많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외국인들이 좀 매도했는데 차트가 좀 잘 만들어졌어. 오늘 아, 장중에 죽었나 싶었는데 이건데 이 차트 밑꼬리 달렸죠. 근데 오늘 밑꼬리 달린 게 롯데관광개발만 달린 게 아니고 다른 종목들도 밑꼬리 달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이게 무-, 어제도 무너졌다 싶었는데 좀 살려주고 오늘도 좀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 이 가격대에서 또 기관이 또 들어오준 게, 들어와 준 게 또 추가적으로 한번 양봉 하나 나와주면 뭐 몇 프로짜리도 좀 먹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다만 고점이 있는데 고점 돌파하려 그러면 증시가 좀 받쳐줘야겠죠. 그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들 좋아하는데 알톤 스포츠, 알톤 스포츠 이런 차트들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밀려 내려가죠. 그럼, 그러면 이제 그냥 죽어버린 종목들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극복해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 예, 양봉을 이렇게 극복해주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자, 호재가 있어서, 예, 호재가 있거나, 이 살려갈, 이 주가가 원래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이 올라가, 올려 들어가, 올리려는 세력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올라, 사-, 세력이 살아서 주가를 점점 올려주고 있는데, 일시적인 악재로 이렇게, 예, 내려간단 말이야. 근데 요거를 다시 극복해주고 있죠. 왜냐면 세력이 그대로 붙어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자, 보면 이렇게 고점 뚫고, 장기적으로 좀 보면 고점 뚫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좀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어서 좀 매매를 좀 해보고 있는데, 아, 지금 몇 프로밖에 안 났어. 아직은 더 나온 게 아니고. 근데, 어, 장이 안 좋으면 이런 종목은 좀 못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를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미국 증시 올랐죠? 근데 오늘도 좀 다행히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잘 모르겠지만, 아, 일단은 개별 종목으로 좀 움직이는 종목들이 나와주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 위주로 다음 주에도, 어, 계속 제 생각에 십이월 말까지 계속 뭐 개인적으로는 개인 전업 매매를 하니까 전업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뭐 내년에는 뭐 계속 개별 종목 위주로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자, 댓글 좀 잠깐 뭐 읽어드릴까요? 요즘에 댓글도 많이 줄고 <laughs> 좋아요 구독도 늘고 줄고, 에, 이렇게 안 보는지는 모르겠다. 재밌게 잘 보는 일 인입니다. 은영신님. 자, 재밌게 바-, 잘 보고 있는 일 인 한 명밖에 없어. <laughs> 자, 아, 한 적어도 한 삼천 명, 삼만 명 정도는 돼야 저희가 어떻게 좀 수익 구조도 만들어 갖고 좀 방송에만 좀 집중할 텐데, 아, 그게 전 전혀 안 되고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쨌거나 그냥 되는 대로 들으세요. <laughs> 그냥 듣다 재미없어. 저기, 저기 삼 프로 티비 가. 어, 한경아우 가. 한경아우. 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현주님. 자, 천천히님. 제일 좋은 영상인데 사람들이 못 보는 게 참 아쉽네요. 이 유튜브에서 영상을 뿌려주는 것만 뿌려줘요. 그래서, 예, 안 뿌려주는 거는 안 뿌려주라고 많이 쫙 뿌려줘야, 뿌려줘야 그나마 좀 건, 건지는데, 뿌려주는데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제대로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예, 조회수가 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좋은 영상을 왜 안 보는지 모르겠어요. 야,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금 시간이 되고 저희가 좀 여유가 되면 영상을 조금 더, 에, 좀 잘 꾸미고 좀 여러 가지 좀 재밌는 거 좀 소개해 드릴 텐데, 자, 그런 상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키는 것도 지금 용한 거야. 지금 장 끝나고 지금 내가 지금 금요일날 장 끝나고 지금 가서 쉬어야 되는데, 금요일이니까 장 끝났잖아. 이럴 때 딱 쉬어야 되는데 여러분도 방, 방송 안 보잖아. <laughs> 지금 이 시간에는. 그래서 나도 쉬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는 나도 저도 지금 대단합니다. 자, 폭탄 돌리기 대회 열렸네요. 자, 출근 전에 방송 보고 있습니다. 자, 주식 변동 심하고 날씨 변동 심하고 감기 조심하고 항상 건강 챙기기 바랍니다. 자, 종목 전망 앞으로 좀 계속 해드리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아, 위메이드, 위, 아, 위믹스 이제 상장 폐지된 거 어제 보여드렸죠. 어, 어떻게, 아, 주식은 이제 상장 폐지되면 거래가 이제 이 호가창이 딱 다 비어버리죠. 다 비어지는데, 아, 가상화폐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갖고 어저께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렸는데요.
자, 오늘 다행히 위메이드가 좀 올라줬습니다. 오늘 올라줬죠? 예, 오늘 어, 위메이드 관련 종목들이 다 올라줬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위믹스가 그동안 주가를 급락시킨 원인이었죠. 한마디로 그냥, 어, <laughs> 전, 어, 쫄래쫄래, 아, 하여튼 꼬리, 떨어진 꼬리였는데 딱 끊어져 버렸죠. 딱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주가가 좀 반등 나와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재가 떨어져 나가 버린 거야. 어쨌거나, 아, 그러니까 꼬리, 그러니까 몸, 몸통을 힘, 휘두르고 있는 꼬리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홀가분한 상태로 지금 주가가 좀 반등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관련 종목들, 에, 여러분들 조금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이건 이제 이제부터는 위믹스는 말고 이 기업 자체, 이 기업 자체의 실적으로 좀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낙폭, 실적은 괜찮은데 낙폭과대 됐다 그러면 주가가 좀 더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종목도 좀 눈여겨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로또 일 등 당첨이 안 되거나 아직도 살아 계시다 그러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 같이 또, 아, 방송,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